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나는 조물주 국회의원 출마 거짓신인과 닮은 꼴. 네, 이번에 국회의원 출마, 이 총선에 굉장히 많은 정당들이 출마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에, 그런데 보게 되면은 육십팔 개 정당이 난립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 굉장히 많은 정당들이 참여를 하겠다 이렇게 나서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뉴스원에서 전했는데요. 그런데 이 지금 한 정당을 창당한 자가 나는 절대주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물주다, 절대자다 이렇게 하면서 인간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무한대 신비 능력자다, 국가적 난제를 해결할 적임자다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당에서 이 방상용, 네, 이 방상용이 태건당이라는 정당을 창당해가지고 후보를 내겠다 이렇게 나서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거짓신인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천영호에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 거짓신인도 지금 총선에 출마하기로 했다. 네, 그러면서 비례대표 이 번으로 출마할 거다 이렇게 지금 나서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근데 이 방상용 씨 같은 경우에는 전에도 난 창조주 하면서 그러면서 출마를 선언했는데 창조주 절대자 조물주 태초하늘 그 자체이기에 당대표로 선출되면 지지율 급상승과 함께 더불어민주당을 통째로 흡수 통합하여 전국을 안정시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방상용 씨, 이때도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하겠다고 선언을 했었는데요. 네, 나는 조물주다. 네, 이러면서 어, 조물주 하늘 자미성인 방상용을 당대표로 뽑으면 실시간으로 하늘이 내리는 기운을 받아 아픈 곳이 낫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본인을 창조주 절대주 조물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또 이런 사람들이 또 정당을 만들어 가지고 또 이 국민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밖에 볼 수 없고, 이 거짓 신인이 이 정치인지 종교인지 헷갈리게 하면서 뒤에서는 천국 티켓을 판매하고 종교 장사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또 지금 나는 조물주다 해가지고 정당을 창당해가지고 나오는, 물론 국민들이 찍어주진 않겠죠. 네, 내가 창조주다 조물주다 하는데 국민들이 이거 찍어주겠습니까? 그 다만 이제 그 신도들이 있다라면은 그 신도들이 어 뭐 한 백 명 정도가 인생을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된다면 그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 명의 인생, 그 백 명의 그들의 삶에 대한 이 억울함이 펼쳐진다면 그것은 굉장히 큰 위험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방상용, 네, 이렇게 출마한다 이렇게 나서고 있는데요. 창조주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현실 정치에 맞지 않는 얘기죠. 네, 그래서 거짓 신인 하나로 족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저 방상용 씨 같은 경우에도 철저하게 검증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창조주라고 외친다라면 이거는 종교성을 가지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죠. 네, 혹여나 그 신도들이 있다라면 또는 거기 피해자가 있다라면 이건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